책 제목 저자 알려주세요.
책 제목은 비밀의 화원이고 저자는 프랜시스 호짓슨 버넷입니다.
예, 오늘 몇 쪽이십니까?
오늘 181쪽 읽겠습니다.
예, 첫 단어 잘 읊어주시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공간에 들어가겠습니다. 시작하십시오.
메리가
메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저기
저기
땅을 조금만 가져도 될까요?
땅을 조금 봐줘도 될까요?
메리는 너무도 간절해서
메리는 너무도 간절해서
그 말이 얼마나
그 말이 얼마나
이상하게 들릴지 알 수 없었다.
이상하게 들릴지 알 수 없었다.
원래
원래
자기가 하려던 말이
자기가 하려던 말이
아니라는 것도
아니라는 것도
크레이븐 씨는 몹시 놀란 표정이었다.
크레이븐 씨는 몹시 놀란 표정이었다.
땅이라니 무슨 말이냐?
땅이라니 무슨 말이냐?
메리가 더듬거리며 말했다.
메리가 더듬거리며 말했다.
씨앗을 심고
씨앗을 심고
키워서
키워서
살아나는 걸 보려고요.
살아나는 것을 보려고요.
크레이븐 씨는
크레이븐 씨는
잠시 메리를 응시하다가
잠시 메리를 응시하다가
재빨리 눈에
재빨리 눈에
손을 가져갔다.
손을 가져갔다.
그러고는 느릿하게 말했다.
그러고는 느릿하게 말했다.
넌
넌
뜰을 무척 좋아하나 보구나.
뜰을 무척 좋아하나 보구나.
인도에서는 알지도 못했어요.
인도에서는 알지도 못했어요.
매일 아프고
매일 아프고
피곤하고
피곤하고
날씨도 더웠거든요.
날씨도 더웠거든요.
모래밭에
모래밭에
작은 꽃밭을 만들어서
작은 꽃밭을 만들어서
꽃을 꽂아두기는 했지만요.
꽃을 꽂아두기는 했지만요.
하지만 여긴 달라요.
하지만 여긴 달라요.
땅이라.
땅이라.
크레이븐 씨는 자리에서 일어나
크레이븐 씨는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방안을 걸으며
천천히 방안을 걸으며
혼잣말을 했다.
혼잣말을 했다. 예, 스토리텔링 시간입니다.
네, 제가 읽은 부분의 시간적 배경은 메리가 인도에서 고모부의 집으로 온 지 한 달쯤 지난 시기이고 계절은 겨울입니다.
네. 예. 예.
그래서 꽃들이나 나무들이 자라는 모습은 볼 수 없지만 그래도 풀들은 조금 자라 있습니다.
예.
그리고 공간적 배경은 메리의 고모부 미스터 크레이븐 씨의 방입니다.
음.
그 방엔 아주 커다란 벽난로도 있고 지금 그리고 armchair,
음.
안락의자에 앉아있는 고모부도 보입니다.
음흠. 아, 예.
네, 그리고 제가 읽은 부분의 등장인물은 메리와 크레이븐 씨라는 메리의 고모부입니다.
음흠.
메리는 9살 된 아주 예쁜 하지만 좀 마른 여자아이이고요.
음흠.
그다음에 크레이븐 씨는 한 40대쯤 되는 메리의 고모부이고 좀 기분이 많이, 마음이 많이 언짢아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음. 음. 음흠. 음흠. 이 장면을 가장 잘 음.
이 장면을 가장 잘 묘사할 수 있는 한 문장을 제시하자면 간절함은 중요하다입니다.
음흠. 음흠. 음. 너무 좋습니다. 간절함은 중요하다.
네.
음.
제가 이 문장을 제시한 이유는 첫째, 메리는 비밀의 화원을 발견했습니다.
음. 음.
둘째, 메리는 아주 간절히 조그마한 땅을 갖기를 원합니다. 크레이븐 씨는 그녀에게 땅을 가져도 된다고 허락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간절함은 중요하다라는 주요 문장을 제시했습니다.
예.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까 하면 메리는 그 대답을 듣고 아주 행복해서 그 땅에 씨앗도 심고 열매가 자라는 것을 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고모부 크레이븐 씨가 처음 나오신 거죠?
네. 네, 맞아요. 드디어 만났어요.
<laughs> 아이고,
한 100페이지쯤, 182쪽쯤 됐는데 나왔네요.
대단하네. 아유.
네.
요즘 작품들은 뭔가 등장인물을 아끼지 않는데, 그렇죠?
아, 그런가 봐요.
예. 그분의 인상착의 좀 설명해 주십시오.
인상착의는 원래 메리가 들은 바로는 굉장히 등이 굽었고 또 키는 크고 덩치도 크신데 좀 우울한 표정이라고 했지만 지금 이 장면에서 메리가 묘사한 바로는 키도 크고 표정도 그렇게 붙어있지 않고 따뜻한 눈빛을 메리에게 보내주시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 예. 예. 원래 집에 계속 계셨나요? 아니면 어디 갔다 온 거죠?
네, 어디 돌아다니고 계십니다. 방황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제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아까 주요 sentence 간절함은?
중요하다.
간절함은 중요하다.
네.
지금 메리의 간절함은 땅을 갖는 겁니까? 아니면
네, 메리가 채소나 화꽃이나 나무들을 키울 수 있는 조그마한 땅, a bit of earth라고 표현했는데 영어로 조그마한 땅이라도 갖고 싶은 간절함이 있습니다.
아이고, a bit of earth, a bit of earth 좋네요.
예.
저도 지금 이게 이 작은 그 a bit of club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작지 않습니다.
<laughs> 간절합니다. 우리 셀리 등 우리 멤버분들을 이 세상이 깜짝 놀랄 만한 새로운 인문고전 영어족을 만들려고 제가 간절한데,
<laughs> 네. 아, 예. 아, 이루어집니다.
아이고, 우리 셀리 뭐 프라이버시가 아니라면 또 이렇게 재밌게 요즘에 우리 셀리의 간절함 무엇이 있습니까?
네. 저도 메리의 마음과 같습니다.
<gasps>
조그마한 땅이라도 있어서 거기에 채소들 좀 기르고, 허락한다면 병아리들이 자라서 닭이 되는 걸 보고 싶습니다. 삐약삐약.
<laughs> 병아리까지. 아, <laughs> 셀리 대단해. 병아리까지.
네.
대박이십니다.
간절합니다.
간절합니까?
네.
예.
언젠간 그러면 흙을 찾아가시겠네요?
네, 가야죠.
와, 우리 이제 구름쌤도 동의하십니까? 흙 찾아가면.
너무 멀지 않은 곳에.
<laughs>
<laughs> 편의시설이 너무 멀지 않은 곳에.
그런 곳은 다 이미 좀 땅값이 올랐던데.
<laughs>
<laughs> 아이고, 미치겠습니다.
아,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기 비밀의 정원에서 땅값 얘기까지 나옵니다, 이제는. <laughs> 예.
메리가 부럽습니다. 고모부의 땅을 가질 수 있게 되는 메리가.
예. 나중에 그 도심에 하나 또 클럽 여유되면 저기 그 근교에 하나에서 딱 두 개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기 그 근교 거기 클럽 근교 쪽 책임지십시오.
근교 땅 책임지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자, 영어 버전으로 또 한번 이야기 걸어보겠습니다.
네.
Yes, please introduce your English version, Sally.
My book is The Secret Garden, written by Frances Hodgson Burnett.
Yes.
Start page 102.
Yes, let me have your first word. I will follow after you. Please go.
Might I,
Might I
quavered Mary.
favor Mary?
Might I have
Might I have
a bit of earth?
a bit of earth?
In her eagerness,
In her eagerness,
she did not realize
she did not realize
how queer the words
how queer the world
would sound,
would sound,
and that
and that
they were not
they were not
the ones
the one
she had meant to say.
she had meant to say.
Mr. Craven looked
Mr. Craven looked
quite startled.
quite startled.
Earth,
Earth,
he replied.
he replied.
What do you mean?
What do you mean?
To plant seeds in,
He places in
to make things grow,
to make things grow,
to see them
to see them
come alive.
come alive.
Mary faltered.
Mary told her.
He gazed at her
He gave at her
a moment
a moment,
and then
and then
passed his hand quickly
passed his hand quickly
over his eyes.
over his eyes.
Do you care about
Do you care about
gardens so much?
gardens so much? Thank you. Storytelling, Sally.
Yes, the time background is since Mary arrived at her uncle's house, a month passed,
Mm-hmm. Mm-hmm.
and her uncle came back home, his house, and she met him at last.
Mm-hmm. Mm.
And second, the place background is Mr.
Yes.
Craven's room.
Mm-hmm.
His room is big and wide.
Mm-hmm.
I guess it has a big bed, an armchair, and a fireplace.
Mm-hmm.
And the main characters are Mary and Mr.
Mm-hmm.
Craven.
Mm.
Mary is a 9 years old girl, and she is a little bit curious.
Yes. Mm.
And Mr. Craven is her uncle, and he's 40s.
Mm-hmm.
I think he's rich, but he lost his wife, so he looks gloomy.
Mm. Mm-hmm. Mm.
And the key sentence for this part is that
Yes.
The eagerness is important.
The eagerness is important. Yes.
Yes. The reason why I chose this sentence is that Mary discovered the secret garden.
Mm-hmm. Mm-hmm.
And second, she wanted her own earth eagerly.
Mm-hmm. Mm-hmm.
And third, Mr. Craven allowed her to own her earth.
Mm. So,
So I chose this key sentence, the eagerness is important.
mm-hmm. Yes.
How the next story will unfold, I think.
Mm-hmm.
Mary will be happy and plant seeds in her earth.
Mm. So, a bit of earth, how many square meters do you think, Mary?
I think 10 meters,
<clears throat> 10 square meters.
10 square meters. Yes.
Oh, 10 square meters is a fairly big. No, yes, by the way, 10 square meters.
Yeah.
Ah, 10, just 3, 3, 3 meters, 3 meter, or 10 square meters.
Yeah, yeah, yeah.
So how large square meters do you want as your earth?
I want 100 square meters.
<laughs> Mary is 10 square meters. Sally is 100 square meters. <laughs> No, no, you must have 300 square meters. <laughs>
<laughs>
Sally,
I hope so. I just hope so.
you are so cute now today. <laughs> And then Mr. Craven,
Yes.
so is he handsome?
I think he is handsome.
He's handsome. Uh-huh.
Yeah.
<laughs> And then, but his back is a humpback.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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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She misunderstood. Mary misunderstood.
Yes. Uh-huh.
Yeah.
And he's a very rich gentleman.
Yes.
So do you think from now on in this story, Mr.
Yeah.
Craven, will he appear a lot or just this scene he appears and he disappears?
Yeah.
How do you think?
I think he is nomad. He is a nomad, so he will travel soon to other country, to other country.
<laughs> Uh-huh. Mm,
So he didn't not Appear in this book.
mm, He will not
He will not appear in book.
appear again. Ah, yes. The Mary, did she say to Mr.
Yeah.
Craven, I had been to a garden? Did she say that?
Yes.
Oh, did she? Oh, she said that?
Yeah.
Wow. Why did she say that? Because that is a forbidden secret garden.
Because Mr. Craven is very good man.
A generous guy.
And then, yeah, generous.
Oh,
So he allowed her to own his secret garden.
Ah, he allowed. Oh, he didn't get angry.
Yes, I thought so, like you.
Oh. Uh-huh. Mm-hmm.
I guessed he was angry, but he didn't angry.
Mm-hmm.
He didn't not angry.
Mm. Actually, in his mind, somebody will enter the space and then how can I say?
Yeah.
The let him or her clean his mind, refresh his mind.
Yes, yes, yes.
So he allowed, and then he was very a little bit pleased to hear the story about the garden.
Yes, yes, yes. First, he startled her remarks, but he and then after he didn't angry.
아하.
He pleased her remarks.
Yes, so he was so startled a little bit.
Yes.
Yes. 재밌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좋은 재밌는 부분이었어요.
예, 아유, 또 이렇게 아껴둔 부분을 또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오늘 북토킹 어떤 점이 좋으셨나요, 셀리?
아, 오늘 메리의 마음과 저의 마음이 똑같은 그 조그만 땅, 아까 제가 뭐 한 100평이라고는 얘기했지만 바라지도 않고 한 10평만 있어도 좋을 것 같은 그 간절한 마음이 저랑 통해서 그 부분을 북토킹해서 좋았고요.
아, 예.
그런데 아쉬웠던 점은 <laughs> 영어는 어느 정도 이게 매일 스토리텔링을 올리다 보니까 연습이 되는데 한국말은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또 실수를 했네요. 죄송합니다.
신기하네. 그러니까 다들 우리 그 영어는 잘하시는데 한국말들이 또 다 이렇게 또 가끔 또 틀려요.
네.
또 그게 신기하게 또. 아, 그래서.
네. 저도 어제 그 스테파넷 올리신 거 듣고 아, 나도 실수하지 말아야지 그랬는데 저도 했네요.
<laughs> 아, 그 들으셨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스테판의 거?
네.
와.
국가론? 뭐 이거 들었어요.
예, 오늘 그 셀리의 북토킹을 통해서 제가 또 고맙게 얻어가는 좋은 영어 단어는 startled, 흠칫 놀라다. 예, startled라는 단어를 그 크레든 씨의 그 표정과 메리의 행동에서 벌어진 일로 연상해서 내 걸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네.
셀리의 북토킹은 300평이다. 아, 300 평으로 할게요.
아. <laughs>
그냥 편하게. 예, 300평의 전원주택과 정원을 secret garden을 우리 셀리가 나중에 우리 클럽과 연계해서 함께 가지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그래서 셀리의 북토킹은 최소 300평이다 라고 하고 싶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셀리는 오늘 스스로 저희 북토킹은 무엇이다?
저의 북토킹도 A bit of earth, 조그만 땅. 하지만 거기에 많은 고전들과 책들과 북토킹과 이야기들을 심을 수 있는, 나눌 수 있는 그런 땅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올 겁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